오늘도 라오킹 사령관 교체 이벤트 하기입니다. 여기 보면은 오른쪽 위에 전설 사령관 교체 이벤트가 떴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이게 라오킹 이벤트 중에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게 더 좋습니다. 딴 거보다, 이벤트보다. 그래서 먼저 사용하지 않는 사령관을 고릅니다. 저의 경우에 엘시드, 엘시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근데 별을 육십 레벨까지 별이 다 있고요. 있고 지식에서도 완전히 육십 레벨까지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오오오사입니다. 오오오사구 사십 개 남았습니다. 엘시드 거의 다 했죠? 오오오사입니다. 엘시드랑 사용하지 않는 사령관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.
儿时并肩戏梳妆，今日遇见立甲光。
화목란. 화목란도 별이랑 지식에서 이거 다 했습니다.
初七 加今日为国，亦可生死。
그리고 오오오이입니다. 오오이에 삼십일까지 되어 있습니다. 오오오이죠. 사용하지 않는 사령관 두 가지를 선택했고, 그 다음에 사용할, 그 교체할 사령관은 저의 경우에 이순신, 이순신을 각성하고 싶었는데 그동안 각성을 못했어요. 그래서 이순신이랑
이 해적들과의 해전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.
이 수정사령관이죠. 이순신 오오일일 레벨하고 별하고 지식에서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샤자르 알두르 오이일일 별이랑 지식에서 다 했고요.
السلطان مريض، سأتحدث نيابة عنه.
오이일일입니다. 두 가지 할 겁니다.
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
이순신이랑 알두르.
تغير حالي من أمة إلى سلطان.
그래서 엘시드가 이순신으로 바뀌고 화목란이 사자르 알두르 이렇게 교체를 하는 겁니다. 근데 보면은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은 저희 같은 경우 여기 보면 이순신 대신에 이거 헤라클레스를 하고 싶었는데 헤라클레스는 별이 이게 다 안되고 지식에서도 안되고 사십, 레벨이 사십육이거든요.
Δεν θα προχωρήσουμε σε επίθεση εναντίον των Σασανιδών. Θα διατάξουμε την υποχώρησή
그리고 황금조각상도 일일일인데 이걸 바꾸면은 헤라클레스로 바꾸면은
Ο πόλεμος.
미리 보기 눌러보죠. 그러면 칠십이 개가 나와요. 그죠? 많죠? 돈이 조금 많이 들죠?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순신으로 해보려고 합니다. 이순신 선택하면 미리 보면 열두 장, 이거 열두 장, 화목란 알두르 열두 장에서 스물네 장을 지금 구매를 했습니다.
죽고
만 이천 원 정도 되죠? 만, 만 이천 원 정도 구매했습니다. 그래서 화목란, 화목란 알두르, 엘시드, 이순신 이렇게 교체를 할 겁니다. 그럼 해보겠습니다.
교체합니다. 교체됐습니다. 그 다음에 하목란 선택하고요.
初出茅庐。
알두르 선택하고, 이것도 별이랑 이게 지식에서 이거 오오오이 오이일일입니다. 근데 미리 보기 하면 열두 장입니다. 기존에 쓰던 거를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. 새로 하려면 조금 이 티켓 값이 많이 드네요. 이상입니다. 해보겠습니다. 됐습니다. 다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